세계 지도 속에서 세계 자연유산을 찾아볼까요? 유럽의 지붕이라 불리는 스위스 융프라우. 장엄한 협곡을 간직한 미국 그랜드 캐니언. 지구의 허파 아마존 열대우림. 그리고 대한민국 순천갯벌. 순천갯벌은 생물 다양성의 보고이자 멸종위기 생물의 보금자리로 세계 자연유산 반열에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세계문화유산을 찾아볼까요? 이집트 피라미드, 인도 타지마할, 이탈리아 콜로세움과 피사의 사탑. 그리고 미국 CNN이 선정한 가장 아름다운 사찰 중 하나인 순천 선암사 역시 천년고찰의 가치를 인정받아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었죠. 세계 자연유산과 세계문화유산을 동시에 품은 도시 순천. 순천에서 세계유산을 만나는 일은 우리 국토와 문화를 사랑하고 아끼는 실천입니다.